오늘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를 챙겨주시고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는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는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기 정체가 이어지며 낮 동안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미세먼지는 수도권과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초미세먼지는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수준이 계속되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전북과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오늘 밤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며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서 미세먼지는 대부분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당분간 찬바람이 불면서 다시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